향 하면 고개 이렇게 해서.
귀엽네. 나 그냥 어떡해. 응? 아씨. 아, 태그를 위로. 가방이 배경인데? 미안하다.
아니, 뭔 딸기를 어떻게 놨니, 너는?
내가 반 잘라놨어.
아, 그런 거야.
진기년.
왜?
야, 나 이제 안 나올래.
야, 네가 어떤 맛인지 알겠지?
그렇게까지
뭐래? 뭐라 했어 너? 희박한지?
잘 나온다. 왜 이렇게 손이 옹졸하냐? 귀여워.
너 왼손이 커 오른손이 커?
왼손이 큰 것 같은데. 아, 오른손이 큰지.
나 오른손.
응?
왜?
궁금해.
넌 어디가 크게?
왼손.
우와. 왜?
너는 왜 오른손이 커?
난 오른손잡이잖아.
그런 게 어딨어?
근데 우리 뭐 더 짜야 돼?
개 아파.
얼굴을 다 안 보여주지?
아, 아, 아.
이랬는데 나오기가 힘드네. 유진아, 너 미니스톱도 그럼 몇 분 찍어 시작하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.
등고실이 없어?
응.
너무 많이 알아보고 이제.
됐어.
11시? 11시에 가서 뭐해?
그럼 언제 가자고? 저번에는 우리 그렇게 일찍 갈 필요 없다며, 피르미에서.
그럼 첫 타임인가 우리가? 두 번째 타임인가?
모르겠어, 일단
부산역에서 광명역에서 출발할 거지, 얘들아. 그럼 밥 먹으면은 2시 30분 정도 돼.
하루가 기네.
왜 이렇게 아파서 그렇지? 입술색이 없어 보여.
여기가 약간 어두운 것 같아. 응. 설마 그러면은 진짜 브이로그 이 높이에서 찍는 사람들은 다 삼각대 챙기고 다니는 거야?
1시간 반 걸려.
응?
해가지고
8이네.
우리 가족 우정 커플 뭐야?
우정이지.
가족 아니야?
커플 아니야? 하나, 둘, 셋.
야.
왜?
응.
내가 밥집 찾아서 너네한테 쫙 보낼 테니까, 어?
야, 선미가 밥 사준대.
오케이, 콜. <laughs> 이런 거.
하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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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!
약간 뛰어놀고 싶어, 선미야. 내 안에 분노의 질주.